자, 유틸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간 궁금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시간 한번 체크하고 영상 찍겠습니다. 9월 18일 수요일 추석의 마지막 연휴고요. 자, 8시 51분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추석이 끝나는 마지막 연휴 날이 있고, 내일 이제 FOMC 새벽 3시에 연준에서 금리 인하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관련해서 또 영상을 찍을 거니까 오늘 유틸렉스 관련된 두 가지 중요한 소식 갖고 왔으니까 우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ESMO 2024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금요일날 모두가 아시겠지만 이런 기대감으로 22% 급등이 좀 나왔고, ESMO 결과가 잘 나올 경우에 사실 이제 내일부터 다시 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최근에 유틸렉스가 바닥에서 워낙 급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가 정말로 중요한 좀 시기긴 한 게 무려 5년 만에 지금 금리 인하 시기가 되다 보니까 사실 바이오는 뭐 금리 인하, 금리하고 90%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할 정도로 중요하죠. 자, 그런 이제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금리는 좀 이따 말씀드리고, 자, 김도영 교수님이 4세대 카티 간암 1상 순항 중이라는 내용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김도영 세브란스 병원 소아내과 교수고요. 자, 이건 제가 할 말이 많은데 <clears throat> 좀 읽어볼게요. 자, 혈액암에서 상용화된 키메릭 항원 수용체 카티가 고형암에서도 많이 시도되고 있다. 한국에서는 수준 높은 4세대 카티 치료제를 제작해 간암 치료에 또 다른 신견을 열기 위한 초기 작업을 한다는 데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기술이 굉장히 어렵고 최근에 4세대 면역항암제가 조금 안 좋은 view가 있었던 게 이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18을 분해해서 요게 이제 약간 부작용이 좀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부작용이 없다라고 하는 게 주 골자고, 우리 이제 고형암이라고 하는 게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이제 들어보실지 모르겠는데 췌장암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네요. 담도암, 뭐 대장암 이런 거고요. 일단 이게 이제 장기 내에 있기 때문에 발견 자체가 어렵고, 걸리면은 거의 50에서 70% 이상이 사망하는 거의 희귀질환 중에서도 엄청나게 사망률이 높은, 가장 높아요, 암 중에서.
그래서 지금 유틸렉스가 화제가 되는 거는 4세대 면역항암제 중에서 최초기도 하고, 그러니까 first in class 세계 최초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희귀한 경우에는 뭘 해주냐면은 임상 2상에서 바로 상용화를 시켜줘요. 그러니까 3상까지 가는 데까지는 3년 이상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면 네, 만약에 임상 2상에서 승인이 나거나 출시가 되면 HLB 시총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죠. 지금 HLB가 한 15조 되나요? HLB가 10조 정도 되나요? HLB가 이제 3상이잖아요. 근데 네, 똑같이 2상에서 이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다. 그러면 HLB가 지금 11조니까 유틸렉스가 지금 1,000억이거든요. 너무 싸잖아요. 그러면 110배 오를 수 있는 포텐셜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김 교수가 말씀드린 게 유틸렉스의 EU307이 간암 환자에게 투여하기 위한 임상 1상을 설계 포스터를 발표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초록의 의미고, 초록의 뜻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임상으로 갈 때 중간 이제 점검인데 요약본 있죠. 중간 요약, summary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나쁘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기대가 있는 거고, 지금 환자 모집은 지금 9명의 환자가 등록이 됐고요. 지금 보면 중간 지점인 현재 단계에서는 괜찮다. 그리고 연말에 공개 가능성이 예상. 원래는 이제 뉴스에 나온 거는 내년인데 당겨졌네요. 그럼 연말이면은 지금 오늘 이제 9월 18일이니까 10월, 11월, 12월 3개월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 내일 아마 매집을 더 해서 끌어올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이 이제 임박했다는 거고. 자, 보시면은 자, 카티 상용화의 의미는 김 교수는 간암 면역 항암제가 개발되면서 큰 진전을 이뤘지만 아직 60에서 70% 환자는 전혀 효과를 볼 수가 없다. 면역 항암제의 한계를 극복하고 남겨진 환자에 대한 새 시도가 이루어진 것. 이게 세계 최초라서 의미가 큽니다. 예. 저도 가족분 한 분이 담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정말 손도 못 쓰고 돌아가셨습니다. 예, 진짜 허망하고요. 이게 나중에 치료약이 나오면 키트루다처럼 30억 이상, 20, 30억 돼도 아마 팔릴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부가가치가 크겠죠. 그죠? 꼭 돈으로만 볼 수는 없지만 그만큼 의미가 있는 거죠. 아직 임상 1상 진행 중이지만 안정성 입증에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된다. 카티 치료를 하면 흔히 나타날 수 있는 방금 말씀드렸죠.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 등이 확인됐지만 대부분 조절 가능한 범위로 알려졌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 부작용을 최소화하냐, 그래야 출시가 되거든요. 임상 1상에서는 부작용을 체크하는 게 1상이에요. 2상부터 효능이고. 그러면 초록에서 발표한 내용이 뭐예요? 아, 임상 1상이 굉장히 좋다. 일단 부작용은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효능만 확인해서 이제 완전간에 예를 들어서 60, 70% 나오면 대박이라는 거죠. 그럼 기술수출 2, 3, 2, 3조도 가능하고 2, 3조도. 왜? 세계 최초니까. 키트루다가 연매출이 40조예요. 40조. 이거 얼마의 가치를 줘야 될까요? 예, 연매출 40조면은 간암 시장이 25조거든요. 예, 간암 시장에 거의 5배, 5배. 그러니까 이거는 HLB 시총에 5배까지 줄 수, 50조까지도 줄 수 있어요. 그럼 500배 갈 수도 있어요. 이론상으로. 이해가시죠? 제가 유틸렉스 계속 찍는 이유가 있어요. 세계 최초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암시장이 가장 큽니다. 임상도 제일 많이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뉴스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호재냐 악재냐 헷갈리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급하게 제가 추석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자, 추석 마지막 날이라 연휴 마지막 날이라 선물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추석 선물 6배 종목이고요. 자, 2년 매집 대시세 초입 구간 미리 사두면 좋을 종목. 아, 이것도 이제 바이오고 이거는 이제 비만 치료제 쪽입니다. 제가 자세하게 말씀 못 드리는 게 금감원 가이드라인에 이거를 말을 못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올해 대규모 실적 계산 예상, 시총 지금 1,000억대인데 올해 한 6배 정도 갈 것 같아요. 왜냐면 매집이 탄탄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누가 봐도 이제 매집이 단단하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대량 매집 들어오면서 N자형 상승. 자, 3,000원대인데 올해 2만원까지는 무난해요. 그래서 유틸렉스 추매하실 돈 없는 분들 1, 200으로 이런 거 담으셔가지고 한두 달 내에 5배, 6배 수익 보신 다음에 유틸렉스 많이 눌림목에 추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6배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희 텔레그램 입장하는 것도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같이 되니까 두 개 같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텔레그램은 이렇게 연휴에도 유틸렉스 뉴스 등 금리 뉴스 뭐 이런 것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같이 하시려면 010-4881-6582로 6배 입장 딱 두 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갈게요. 요 뉴스죠. 이제 결국은 이제 금리 인하가 요번 내일 새벽 3시에 시행이 될 텐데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 자, 주요 국가의 연쇄 피복 가능성. 그러니까 주요 국가가 금리를 내리게 되면 한국도 포함이에요. 한국은 10월이거든요. 그러면 바이오에 뭐가 좋아져요? 자금 조달이 좋아진다. 그래서 바이오가 가장 큰 수혜는 뭐 이건 말할 필요가 없죠. 자, 두 번째는 친흥국 통화. 우리나라 환율도 좋아지면은 당연히 수입물가도 내려가면 이것도 바이오의 호재고요. 원재료 가격이 내려가니까 강달러에 대한 완화 효과. 이건 이제 원화 강세가 되게 되면 우리나라 증시가 좋을 것 같고, 당연히 랠리. 근데 요게 이제 조금 함정인 게 침체가 같이 오기 때문에, 약간의 침체가 같이 오기 때문에 옥석 가리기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지금은 바이오의 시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금속시장 비난 때 이제 원자재라든지 금속 같은 거는 원래 달러 약세에 원자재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지금 텔레그램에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유틸렉스 정보들도 드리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예, 들어오셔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아요. 입장이라고 010-4881-6582에 입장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자료 올려드린다. 3,500분 보고 계시죠? 외신 자료들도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유틸렉스 차트 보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투자 동향은 개별주라서 별다른 동향은 없고요. 일단 바닥에서 이제 한 60% 지금 복숭아뼈도 못 왔고요. 무릎은 당연히 안 왔고, 일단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은 일단은 바닥에서 첫 매집 들어오고 나서 개미 한번 털고 거래량 죽인 다음에 바닥에서 다시 한번 쌍바닥 찍고 올라오는 이 삼각 수렴 형태, 이 삼각형이라고 하고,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전문용어로 우리가 이제 삼각 수렴 형태라고 하거든요. 예, 삼각 수렴은 다른 말로 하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매집이라고 표현을 해요. 우리가 매집. 세력들이 전형적으로 급등주 매집할 때 이 삼각 수렴 형태를 반드시 거칩니다. 자, 그래서 위든 아래든 나오는데 21선을 강하게 돌파한 거는 아무래도 호재고, 초록 잘 나온 것도 당연히 아마 세력들은 미리 알았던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주봉도 지금 20선을 돌파했다. 자, 월봉만 지금 20 월봉선, 그러니까 얼마냐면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지금 <clears throat> 3,330원 여기만 돌파하게 되면 이제 유틸렉스는 주봉, 월봉, 일봉상 상방으로 돌파하는 그런 추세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금리 인하되고 오른 다음에 금리 인상되고 나서 3년 내내 내리 떨어졌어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게 되면 아마 반대로 바닥에서 올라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인적인 목표 주가는 좀 짧게 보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2만 원을 좀 제시해 드리겠고요. 이건 초록이 잘 나왔기 때문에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전고점인 4만 원까지도 충분히 볼 수가 있다. 만약에 임상이 잘 나오게 되면 진짜로 시총 10조까지도 갈 수 있는 어떤 그 다크호스 같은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